문재인 전 대통령의 이 감사원 답변 거부와 관련해서
이명박 박근혜 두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서면조사 요구를 받았지만 응답하지 않았어요.
예.
거기다 대고 또 무리하다 이런 표현을 할 필요는 없고, 이게 무리하다는 게 무슨 얘기예요?
어. 예.
응하면 될 문제인데 감히 네가 뭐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음. 아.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저는 적절하지 않고 필요 없는 것들은 제발 좀 쳐내라.
아. 예.
아, 나만 잡는 게 아니라 전직 대통령도 잡지 않느냐.
어.
이재명이 있고 거기다 여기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있고 그다음에 또 엠비씨 있잖아요.
예. 예.
이게 딱 짜이거든 프레임이.
아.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뭐가 나가냐면 촛불 들자 이렇게 나갈 거라는 거예요. 당연히 얼마나 좋겠어요 지금.
아.
왜냐하면 자기 혼자는 명분이 안 서거든.
교수님, 어, 문재인 전 대통령의 이 감사원 답변 거부와 관련해서 정치권 일파만파 아, 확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호영 원내대표는 너무 과민하다. 왜 역대 대통령도 서면 조사 답변을 요구받을 때는 하기도 했었는데 왜 무슨 말이냐. 박근혜 이 당시 대통령 뭐 피의자니까 바로 조사 받으면 되지 무슨 말이 많으냐 이런 이야기까지도 하기도 했었다고 음. 알려지고 있는데 이 뭐, 뭐 어떻게 문재인 전 대통령의 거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아, 지금 양면이 좀 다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네.
한편으로는 전직 대통령들이 사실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전례가 없는 일은 아닙니다.
예. 네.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하고 그 전에 이제 김영삼 대통령은 감사원의 요구를 받았고 서면조사에 응했어요.
음.
답변을 보냈고요.
예.
이명박 박근혜 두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서면조사 요구를 받았지만 응답하지 않았어요.
예.
근데 원래 법률에 따르게 되면 그럴 경우에 이제 벌금 같은 걸 매길 수가 있거든요.
음.
고발을 해서. 그런데 그 고발 조치가 이루어지진 않았고.
네.
라고 한다면은 <clears throat> 요번에 사실은 이 감사원에서 이거 서면 조사를 갖다 요구했을 때 응할 것 같지는 않거든요.
예. 아.
응할 것 같지도 않고 그렇다면 또 그럼 고발을 할 거냐? 또 그럴지도 못할 거라는 거예요.
예.
굳이 이걸 굳이 요구했어야 되느냐? 이런 부분들이 남는 것 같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감사원장이 이제 문재인 정권 때 그 임명한 분이잖아요.
아. 예. 음. 예.
그래서 뭐 거기서 무슨 의도를 가지고 감사원장이 뭐 시켰, 시켰, 뭐 서면을 보내라 뭐 이렇게 시켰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아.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한, 전 대통령이 임명한 감사원장이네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감사원에서 하는 그 통상적인 절차에 따른 어떤 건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그 사무총장 있잖아요.
음. 아.
이분이 좀 문제가 많아요.
감사원의 사무총장.
예, 감사 스타일이 막 조지는 스타일이거든요.
예. 아.
근데 이게 사실 좀 위험해요.
어.
그래서 아마도 이제 이분이 아마 그렇게 한 것 같거든요.
예.
뭐 그 뒤에 무슨 윤석열 대통령이 있거나 감사원장이 있거나 이런 게 아니라 이분 스타일이 좀 이렇게 좀 약간은 격한 것 같거든요.
아. 예. 아.
그러다 보니까 기분이 좀 나쁠 수가 있는데, 거기다 대고 또 무리하다 이런 표현을 할 필요는 없고, 이게 무리하다는 게 무슨 얘기예요?
예. 어.
국민이라면 누구나 감사원의 그 서면 조사를 받을 수 있는 거고 응하면 될 문제인데, 그냥 불쾌하다 정도면 좀 괜찮았을 것 같은데 무례하다라고 한다면 나는 위에 있는데 감히 네가 뭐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예. 음. 아, 불쾌. 아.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저는 적절하지 않고요.
예.
뭐 이게 사실 실효성이 없다라고 한다면은 굳이 이런 빌미를 줬어야 되는가 싶거든요.
예. 음.
어차피 대답 안 할 거고 그걸 고발할 겁니까?
예.
고발하면 이제 또 한판 벌어질 텐데.
아.
그리고 지금이 또 어떤 시대냐, 시기냐면은 지금 저쪽에서 좀 빌미를 찾고 있단 말이에요.
예.
민주당 측에서.
음.
이재명에 대한 수사, 뭐에 대한 수사 묶어가지고 하나의 뭐 그 프레임을 지금 막 구축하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프레임을 구축할 때 예, 필요 없는 것들은 제발 좀 쳐내라.
아, 정치 보복 프레임. 아.
이러면은 이제 이재명만 좋아하거든요.
예.
봐라, 나만 잡는 게 아니다. 전직 대통령도 잡지 않느냐.
어. 예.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재명에 대해서는 아무 동정도 연민도 하지 않는 분들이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는 그런 것을 갖고 있을 수가 있거든요.
음. 아, 네.
근데 굳이 왜 이렇게 판을 짜고 굳이 왜 저 사람들이 짜려고 하는 그 프레임 안에 들어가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예. 이재명에 집중하는 것이 더 낫다.
그렇죠.
아. 자, 조금 어, 전직 대통령에게 요구한 것 자체가 과할 수도 있다. 하지만 아, 무례하다라고 하는 반응도 과할 수 있다. 라는 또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불쾌 정도면 모르겠는데 아, 무례는 아, 예.
예. 근데 굳이 반응할 필요 없거든요. 여기 대해서는 뭐 무례하다 불쾌하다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응할 수 없다, 난 관계 없다라고 하면 되는, 되는데
자, 교수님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청와대 어, 국정상황실장을 문재인 정권에서 역임했던 윤건영 의원이 다른 말도 있었는데 공개하기는 좀 뭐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윤건영이
이 이야기는 뭐 더 화를 냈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야 될까요?
뭐 쓸데없는 얘기하는 거예요.
문재인 전 대통령. 아, 예.
쓸데없는 얘기하는 것 같고 그런 얘기를 뭐 하러 해요? 예를 들어가지고 무례하다는 말 딱 들어도 이건 무슨 어법이지?
그러니까요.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아, 예.
아니 그냥 불쾌할 수는 있어도 짜증날 수는 있어도 무례하다, 감히 뭐 이런 식의 어법 이걸 또 전하는 건 뭐예요?
음. 아, 예.
대통령이 뭐 그렇게 말할 수도 있다 하더라도 참모들이 이것도 바깥으로 전하잖아요.
예.
어.
어.
그러니까 이거 사실은 지금 약간 시그널을 주는 거거든요. 약간 그 지지층들한테 시그널을 줘서 방어막을 쳐라.
아. 예.
어, 그런 거죠 지금.
음. 그러니까 마치 뭔가 더 추가적인 문재인 전 대통령의 발언이 있었는데 이것까지 내가 소개 안 한다. 마치 더 강력하게 아, 이 부분에 대해서 불만을 폭, 불만을 터뜨렸는데 그것까지는 내가 말 안 하겠다.
이런 거예요 지금. 예. 터트리셨다. 여러 번 그렇습니다. 아셨죠? 그렇죠. 여러 번 그러셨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어떻게 행동해야 하셔야 하는지 아시죠?
아, 건드리지 마요.
이렇게 나가는 거니까 이재명, 그렇지.
뭐 이런 거죠.
이재 아니 그러니까 그뿐이 아니래요.
아,
현 정권을 공격하라는 얘기예요 지금.
아.
그러니까 한편으로 이재명이 있고 거기다 여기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있고 그다음에 또 엠비씨 있잖아요.
예. 예.
이게 딱 짜이거든 프레임이. 라고 하면서 대통령이 허가하셨습니다라는 거예요.
음.
여러분들의 반란.
아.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뭐가 나가냐면 촛불 들자 이렇게 나갈 거라는 거예요.
지금 그런 이야기 나옵니다.
벌써요. 이미 탄핵 얘기는 나왔었고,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프레임을 짜고 나간다라는 거.
아. 예.
저들이 정권을 잡자 봐라. 전, 전, 전 대통령 무사하지 못하다.
예.
현 대표도 무사하지 못하다.
음.
언론 자유 작살난다. 이렇게 프레임을 짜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나와라 길바닥으로 촛불 들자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
음. 문재인 전 대통령이 감사원 어, 서면 조사 요구 요청에 반응을 보인 소식이 알려지자 이재명 대표도 상당히 강도 높게 윤석열 정부에 대한 발언을 쏟아냈는데 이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아, 이거 당연히 얼마나 좋겠어요 지금.
아,
왜냐하면 자기 혼자는 명분이 안 서거든. 왜?
예.
생각해봐요. 이건 완전 부정, 부정부패 비리란 말이에요.
아,
근데 이걸 갖다가 정치 탄압 프레임을 자꾸 걸려고 하는 거잖아요. 내가 정치 탄압 당했다.
예.
근데 국민들이 볼 때는 그게 말이 안 되거든.
예.
아니 뭐 뇌물 받고 그다음 대장동 사업, 백현동 사업, 뭐 위례지구 사업부터 성남 에프씨부터 그다음 선거법 위반 거짓말에 쌍방울에 뭐 이런 거란 말이죠.
음. 음. 예. 쌍방울. 네.
이게 뭔 정치 탄압이야.
음. 아.
그래서 명분이 좀 부족하던 차에 문재인을 건드려주면 좋은 거죠. 자기.
예.
분명하지 않냐.
아.
나도 이런 거다.
예.
이렇게 이제 뒤집어 씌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촛불 드세요.
음.
이렇게 나오는 거죠.
아. 사실 그러면 이 문재인 전 대통령의 반응이 감사원에서 확인하고 공개가 됐다기보다는 더불어민주당 쪽에서의
촛불, 그러니까 이, 되게 보면 참모들이 터뜨릴 거예요 아마. 대통령이 얘기, 얘기한 게 아니라 참모가, 참모들이 이렇게 전하는 걸로.
아. 예.
아마 이제 참모회에서 그런 얘기가 됐겠죠 아마.
예, 예. 이게 문재인 전 대통령 평산 마을 쪽에서 나온 소식이 아닌 거죠? 참모들의 이야기인 거죠?
그쪽에 있지 않, 않을까요? 그 사람들이.
아하.
예.
예.
그리고 뭐 다 얘기가 됐겠죠 서로. 어.
음.
근데 이게 봐, 이렇게 가게 되면 이제 좀 피곤해지거든요.
예.
굳이 이렇게 판을 만들 필요가 있었나.
아.